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여호와께서 이루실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시면은 십사 절부터 십육, 십오 절까지는 여호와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것과 또 그들이 빼앗긴 것을 다시 찾게 하시며 그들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실 것에 대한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호세아 일 장에서 이스라엘은 호세아의 아내인 고멜에 비유되었었습니다. 고멜은 어떤 여인이죠? 일 장 이 절에 보시면 고멜은 음란한 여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불러 그 고멜을 아내로 맞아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명하시죠. 여러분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신다면, 아니면 뭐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이런 명령이 내려진다면 과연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 아닙니까? 아무리 선지자라 해도 그렇지 여호와께서 어떻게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는 명령을 내리실 수 있을까요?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음란함을 드러내셨습니다. 또한 이 음란한 여인이 계속해서 음란한 자식을 낳듯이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음란한 죄를 낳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이죠. 이스라엘의 음란함은 호세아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이고 또 호세아서가 기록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어떤 음란함을 가지고 있었는가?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음란함, 음란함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음란함은 바로 바알 숭배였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여호와 하나님도 내 바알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사실 이 바알은 본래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지만 점차 가나안의 여러 신들을 부르는 말로 이 바알이 쓰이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내 바알이라 부른 것도 여호와를 가나안의 여러 신들 중 하나로 여겼다라는 뜻입니다. 마치 고멜이 그의 남편인 호세아를 두고 여러 남자들과 간음을 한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도 여호와와 함께 다른 가나안 신들도 모두 내 바알이라 부르며 함께 섬겼던 것이죠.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다른 신들도 함께 여러 신들을 섬겼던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혼합주의라고 말하죠.
이러한 혼합주의는 지금 우리에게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역시 입술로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 주님이라 부르면서도 얼마나 많은 바알들을 곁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현대인들에게 가장 큰 바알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도 돈이 아닐까요? 물론 믿는 사람들은 대놓고 돈을 내 주님이라 부르지 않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하나님과 돈을 같이 섬기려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려는 자들을 향하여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혼합주의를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돈도 벌지 말고 기도만 하면서 살라는 얘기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지만 어, 당연히 믿는 사람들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하죠. 다만 어, 세상 사람들처럼 재물을 쌓는 것으로 나의 만족과 평안을 얻으려는 자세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재물을 쌓으려는 그 욕심이 나의 눈을 가리고 내 마음을 잠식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의와는 무관한 삶이 되지 않도록 오로지 더 많은 재물을 쌓는 일에만 집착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는 일이 없도록 늘 깨어서 자기의 마음을 살펴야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가면 예수님은 한 부자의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많아서 그 곡식을 쌓아둘 곳이 부족하자 기존의 곡간을 헐어버리고 새로운 곡간을 지어서 자기의 곡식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까지 다 거기 쌓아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영혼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죠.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것이 바로 요즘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아닐까요? 내가 평생 쓸 것들을 열심히 모아두었으니 한 칠십쯤 돼서 이것들을 쓰면서 평안하게 먹고 즐기면서 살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가 열심히 재물을 쌓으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우리가 재물을 쌓는 일에 몰두하면서 그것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 한다면 이 비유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하나님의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두 주인을 같이 섬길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과 바알의 영광을 나눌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십니까? 재물에 대하여 부요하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을 얻고 평안을 얻으십니까? 아니면은 내 바알로부터 만족과 평안을 구하고 계십니까? 오늘 보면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바알 숭배로 혼합주의에 빠져버린 이스라엘을 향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여기서 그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죠. 물론 어, 고멜을 처음 일 차적으로는 고멜을 뜻하지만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며, 그들이 사랑하는 자를 따라갔다라는 것은 바알신을 통해서 그 바알신으로부터 자기들의 필요를 구하고 그 바알신으로부터서 자기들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구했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두고 바알신들을 찾아가 그것들에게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을 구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친히 바알을 향해 가는 그들의 길을 막으시고 그것을 감추셔서 더 이상 바알을 찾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시죠. 앞에서 보았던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입에서 바알의 이름을 제거하사 그들로 다시는 바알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하시며 더 이상 여호와를 내 바알이라 부르지 않고 내 남편이라 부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는 무슨 방법으로, 무슨 수로 음란에 빠진 이스라엘을 이와 같이 여호와께로 돌이키려 하시는 걸까요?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바알신과 음란에 빠진 이스라엘을 여러 재앙으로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이 바알신들에게서 받았다라고 착각하는 그들의 소유를 다 빼앗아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이며 심지어 여호와를 섬기는 예배와 절기마저 폐하실 것이다.
바알신만 섬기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도 섬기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그들의 예배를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죠. 혼합주의에 빠져 있는 그들을 가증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그들이 온갖 장신구로 꾸미고 가서 바알을 섬긴 그 날수만큼 여호와께서 벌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가면 어떤 군대에 가면 종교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교 행사를 가, 이렇게 후임병들을 데리고 가면은 어떤 병사들은 예배가 빨리 끝나면 성당으로, 교회에서 예배 끝나면 <laughs> 이제 성당으로 빨리 갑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에서 초코파이 받고 성당에서는 크림빵을 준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 달려가서 크림빵도 받아서 오려고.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모습입니다. 여호와만으로는 부족하여서 여러 바알 신들을 자기의 주변에 놓고 그것으로부터 자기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모습. 여호와께서 그것을 가증히 여기시고 그들이 바알로부터 얻었다라고 착각하는 것을 다 빼앗아 가시고 그들의 여호와를 향한 예배마저 못 드리도록 폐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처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음란을 제거하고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일은 이스라엘이 행한 죄악에 대한 징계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일 장에서 하나님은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낳은 그 자녀들의 이름을 각각 이스라엘과 로루마, 루하마와 로암미로 짓게 하십니다. 이것은 다 부정적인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특히 로루하마, 로암미는 앞에 로가 다 붙어 있죠. 이것이 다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로루하마는 무엇을 부정하는 것이냐? 루하마는 긍휼히 여긴다라는 뜻인데 로루하마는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암미는 백성을 뜻한, 내 백성을 뜻하는 것인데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낳은 자녀들에게 이러한 이름을 여호와께서 짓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호와께서는 이 이름에 나오는 예언대로 음란한 그 이스라엘을 징계하셔서 그들로 멸망의 성읍이 되게 하시고 더 이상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게 하시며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지 못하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그 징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언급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징계가 끝나고 나면 이스라엘을 로 루하마라 부르게 되고 로 암미라 부르게 되는 이 징계가 끝나고 나면 십사 절부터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것이고 그들이 빼앗겼던 것을 되찾아 주시며 그들의 절망을 새로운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에 이스라엘은 더 이상 바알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내 남편이라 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시는 징계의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음란에 빠진 이스라엘을 결코 포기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그들에게서 음란을 제거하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시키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이러한 하나님의 포기가 없는 사랑 때문에 징계가 필요했던 것이죠. 징계를 통한 정화와 회복, 이것은 기독교 구원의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은 아무렇게나 공짜로 주시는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죄로부터의 회복, 죄로부터의 정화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인 것이죠. 그런데 죄로부터 깨끗하게 되는 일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한 징계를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속죄의 어린 양이 이 징계를 대신 받음으로써 그 양을 제물로 바친 사람에게 죄사함이 임했습니다. 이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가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가면 우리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는 여호와의 종이 등장하는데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사 절에서 육 절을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죄는 누가 지었습니까? 내가 지었는데 징계는 누가 받습니까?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당할 여호와의 종, 즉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인 것이죠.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또 그분께서 우리 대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습니다. 그것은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할 징계와 고난이었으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결코 방탕함에 자신을 내던질 수 없으며 음란함에 빠져 하나님을 배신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어떠한 은혜를 받은 자인지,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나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고난을 받으셨는지를 아는 사람이라면 결코 음탕함에 내 자신을 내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내 모든 삶이 이제는 주께 속하였다라는 이 믿음 위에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시면 이 징계 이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과의 언약이 회복되는 이 모습을 새로운 결혼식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장가를 드실 때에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 그리고 진실함으로 장가를 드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새로운 언약 안에서 값없이 베푸실 혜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혜택들이 있으십니까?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 그리고 진실함. 이것으로 우리에게 장가를 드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 거할 때에 그들은 더 이상 떡과 물과 옷과 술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 진실함을 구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시면서 그리하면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약속하셨죠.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육적인 필요도 구하고 또 세상적인 도움도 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과 필요가 떡과 물과 옷과 술로부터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 진실함으로 옮겨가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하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잘 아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 관계 안에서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어떠한 복이 임하는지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도 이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여기서 긍휼히 여김받지 못하는 자, 그는 로루하마라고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긍휼히 여기게 된다라는 말은 루하마, 로를 빼고 루하마가 되는 것이죠. 내 백성이 아닌 자는 로암미였는데 내 백성이라 부르신다라는 말은 암미, 로를 빼고 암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로루하마가 루하마가 되며 로암미가 암미가 되는 복이 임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게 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음란이 제거된 이스라엘, 바알이 아닌 하나님만을 주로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 진실함으로 통치를 받는 새 백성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 안에 살아가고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가 받은 은혜이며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위의 것을 찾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백성이 되었음을 깨닫고 그 은혜를 누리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